랄라 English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재밌는 영어회화 신규 훈련이에요. 스물한 번째 시간이고요. 음, 일반 강의입니다. 일반 강의하고 이반 강의를 같이 듣고 계시죠? 네, 함께 병, 병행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스물한 번째가 됐는데 음, 그동안 하신 분들은 대단하신 분들이고요. 열 번만 더 하시면 습관이 되어서 그때부터는 제가 뭐라고 말씀 안 드려도 그냥 몸이 알아서 따라 할 겁니다. 그래서 열 번만 더, 예, 더, 음, 좀 의지를 가지고 하시, 하시면 그동안 많이 습관이 되셨을 거예요. 네, 그래서 한 삼십 번 정도 들으시면 음, 습관이 됩니다. 이, 지금도 거의 습관이 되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 오늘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일 번 강의부터 들으셔서 쭉 따라오시면 되고요. 네, 볼게요. Look at the record 하면요. Look at이 두 줄이에요. 뭐뭐를 보다 할 때 어, 나를 봐라 그러면 look me 아니고 look at me 해서 at까지 꼭 넣어야 돼요. Look at 해야지만 뭐뭐를 보다예요. 발음을 look at 아니고 look at이에요. 한국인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가 look at, look at 한다고 그랬어요. 근데 어, 이제 저를 따라서 읽으시면 look at, look at 많이 하시는데 안 따라 읽으시는 분들은 음, 몇 달이 지나도 look at, look at 하세요. 그리고 본인이 틀린지도 모르세요. Look at 그럼 못 알아들어요. Look at 해야 돼요. 그래서 어, 요즘 따라 읽기를 점점 많이 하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보람이 있는데 많이 따라 읽으시다 보면 그냥 저절로 외워지는 것만 좋은 게 아니라 발음이 본인 발음이 많이 교정이 됩니다. 제가 그래서 바로 옆에 앉아가지고 교정해 드려도 밤새도 못, 못 교정이 안 되는 그 자리에서 그 일 대일로 강의를 듣는다고 예를 들어서 개인 지도를 받는다고 금방 잘하시는 건 아니에요. 예, 그래서 그것보다는 오히려 신나게 여러 번 따라, 따라 읽으시는 게 개인 지도 받는 것만큼의 그만큼 효율이 좋습니다. 그래서 음, 본인 발음도 좋아지시고요. 귀도 점점 점점 뚫리는 거예요. 많이 들으셔야 돼요. 네, 많이 들으셔야 되기 때문에 귀도 점점 뚫, 뚫리고 여러 가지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 점점 많이 따라 읽으시는, 저, 따라, 따라 신나게 따라 읽으시는 분이 점점 많아져서 예, 저도 어, 보람이 아주 큽니다. 네. Look at, look at 아니고 look at이다. 말로는 들었는데 어, 연습을 안 하시면 본인이 또 모르게 look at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Look at, 크, 크 발음이 나야 돼요. Look at, 뭐뭐를 보다. Look at the record 이렇게 되죠. 레코드는 레코드판, 음반이죠. 요즘은 뭐 씨디가 나오고 엠피쓰리가 나오고 그래서 레코드 없지만 뭐 복고풍이라 그래서 네, 복고풍이라 해서 레코드 또 다시 인기를 끌었다는 기사를 본 적이 있어요. Record 이렇게 되죠. Record, record 아니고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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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발음 아니고요. Record에서 레예요. 레. 우를 십분의 일 박자라고 우레가 한 박자라 그랬죠. 우레 아니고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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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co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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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cord. R 발음입니다. R 발음 자신 있으신 분은 넘어가도 좋아요. 하지만 자신 없으시면 계속 따라 하세요. Record, record. R 있으니까 꾸불이고요. Reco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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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cord. 앞에 액센트. Reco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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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cord 하셔서 여기를 따닥 치시고 십 초 앞으로 가서 따라하고 따닥 따라하고 곱하기 여섯 번 하시라 그랬죠. 일 분 아끼지 마시고 꼭 하세요. 네. 그래서 어, 음반을 보세요가 됐어요. Look at me 하면 나를 보세요. Look at the record 하면 음반을 보세요. 여기 주어가 없어요. You look at, I look at 하면 내가 본다, 당신이 본다 이렇게 되는데 주어가 없을 때에는 명령문이에요. 그래서 봐라 혹은 보세요가 됩니다. 그래서 어, 음반을 보세요. It's on the record player. It is의 줄임말이죠. 그것은 있습니다. It 뭘 가리키느냐? Record 가리키죠. 그 음반이 레코드 플레이어 위에 있습니다. 레코드 플레이어는 전축이죠. 전축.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전축이라고 했는데 전축 못 알아듣는 분 많아요. 젊은 세대는 전축 뭐, <laughs> 전축이 뭐예요? 그래요? 진짜? 네. 그래서 예, 그냥 있습니다. 그런 거. <laughs> 레코드가 뭔지 아신다면 음반을 돌리는 기계죠. 그렇죠? 카세트 플레이어 하듯이 레코드 플레이어 전축 기계인데 음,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네, 그래서 음반이 크잖아요. 씨디는 요만하면 음반은 이만해요. 예, 그래서 고만한, 요만한 이렇게 해서 턴테이블이라고 그러죠. 턴테이블. 예, 돌리는 기계. 혹은 전축이 요만한 것도 있지만 옛날엔 컸죠. 예, 엄청 큰 예, 티비만한 전축이 있었고요. 그래서 It's on the record player. 전축 위에 레코드 돌리는 기계 위에 있습니다. 되고요. Look at the orange 이렇게 되죠. Look at은 똑같아요. 크 발음이 나요. Look at 뭐뭐를 봐라가 되죠. Orange를 보세요. Orange, orange, 오렌지를 보세요가 되는데요. Orange, O가 I, A, E, O, U 모음이에요. 자음은 가나다라 이런 게 자음이죠. I, A, E, O는 모음이죠. 그래서 어, 모음이에요. 모음 앞에는 the orange 하지 않고 the orange, the orange가 됩니다. The orange, orange, orange. Orange 발음 어려워하세요. 오렌지 아니에요. Orange. 어도 아닌 것이 오도 아닌 것이 orange, orange, orange. G, G 아니고 G, G 하고 속삭이면서 끝내야 됩니다. 쉽지 않죠? 어도 아닌 것이 오도 아닌 것이 약간 오에 더 가깝다고 생각하세요. Orange. 네, G 하지 마시고 orange, orange, orange. 그래서 orange 세 박자 아니고 두 박자예요. 이음절이에요. Orange. 얘는 속삭이느라고 한 박자가 안 돼요. 일음절이 안 됩니다. 그래서 oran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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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range.
Oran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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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range. Look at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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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range. Oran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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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range 하셔서 따닥따닥 이십 초 앞으로 가셔서 따라하고 따닥따닥 따라하고 곱하기 다섯 번 이상. 네, 자신 있을 때까지 하세요. 네, 어, 오렌지를 보세요가 됐죠. It's, it is의 줄임말이었죠. 그것은 있다. 어디에? In the bowl. Bowl은 사발이에요. 큰 사발. 그, 그 사발 속에 있습니다가 되죠. 이렇게 생긴 게 이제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생기고 그릇을 그린 거예요. <laughs> 제가 지금요. 뷔페 가서 먹는 그릇은 plate죠. 접시. 네. 그리고 어, 김치 그릇 있죠. 우리 반찬 그릇 같은 거는 dish라고 하죠. 네. 접시, 이것도 접시. 네, 그릇. 그리고 이제 무슨 뭐죠? 밀가루 반죽하고 그런 데는 bowl이라고 하죠. 사발면처럼 좀 움푹한 것. 네, 그래서 bowl, 사발이 됩니다. 이건요. 그래서 좀 더 움푹한 거예요. Plate, dish, bowl 차이를 아시겠죠? 네, 그래서 bowl, 그 사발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orange는 the orange죠. 네, 그 오렌지는 사발 안에 있습니다가 됐고요. Look at the guitar. 기타를 보세요가 되죠. Guitar, D 액센트 있고 기타 아니고 guitar. R이 있으니까 꼬부려요. 기타 아니고 guitar, R 있죠. Guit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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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itar. 따닥 치셔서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고 곱하기 여섯 번 이상 하셔서 네. 이거 이제 초기부터 하셨기 때문에 어, 일 강, 이 강 막 이럴 때 나왔었어요. 오늘은 이십일 강이잖아요. 근데 좀 잊어버리실만 하니까 또 나오잖아요. 그리고 그때 여러 번 오십 번 하셔서 안 까먹으신 분은 그냥 넘어가시면 돼요. 제가 할 때 그냥 넘어가시면 돼요. Look at the guitar. 기타를 보세요. 기타를 봐라. 그것은 있다. 그 기타는 floor, 바닥 위에 있습니다. Floor는 바닥이죠. 마루, 마룻바닥 이렇게 되죠. 마룻바닥 위에 있습니다. 바닥에다가 기타를 놓은 거예요. 그래서 어, 실내 바닥은 floor고요. 그리고 실외, 밖으로 나갔어요. 땅바닥이죠. 그거는 ground라고 하죠. 예. 실외는 ground예요. Ground에서는 우리가 신발 신고 다니고요. Floor에서는 신발 안 신거나 실내용 슬리퍼 신거나 그렇게 되죠. 그래서 바닥은 두 가지예요. 땅바닥은 ground, 실내 바닥은 flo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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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oor 이렇게 되죠. Floor. 예. Look at the sweater. 스웨터를 보세요. 이렇게 되죠. 스웨터 아니고 <laughs> 스웨터는 한국말. 예, sweater 이렇게 되죠. 원래 스웨터였어요. 이거 발음 기호라 그랬죠. 예, 스웨터에서 sweater로 약화되어 발음이 약하게 돼요. 그리고 sweater까지 되죠. Water, water, water랑 같죠? Sweater, sweater, sweater 하셔도 돼요. Sweater, 예, sweater 정도 하시면 돼요. Look at the sweater. Look at the sweater. Swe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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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eater.
Swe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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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eater 하셔서 따닥 치셔서 예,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곱하기 여섯 번 이상 이렇게 하셔서 sweater 하지 마시고 sweater 정도로 하세요. Sweater 정도로. 네. It's on the chair. 그것은 있습니다. It, it의 줄임말이라고 했죠? 그것은 의자 위에 있습니다. On, 뭐뭐 위에, 뒤에 거 위에죠. 그것은 의자 위에 있습니다. 가 됐죠? 스웨터가 의자 위에 올려져 있는 겁니다. 넘어갑니다. Look at 다 똑같으니까 편하죠? 네, 그래서 어, 비슷한 표현을 여러 번 이렇게 반복해 주시는 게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고 쉬워요. 그런데 우리 뇌가 어려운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이렇게 쉽고 조금씩 조금씩 변하는 거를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이런 거 하면 할수록 뇌가 좋아합니다. 여러분 좋아하는 거 느껴지시죠? 네. 뇌랑 나는 좀 달라요. 아, 나는 여튼 그래요. 네. Look at 뭐뭐를 또 보라, 보다. Look at이라 했죠? Record 똑같네요. 네. 레코드판을 보세요. 그것은 전축 위에 있습니다. 이하 동문 아까랑 똑같은 걸 또 연습하시는 거예요. 네. Look at the coat 하면요. 외투를 보세요. Look at 뭐뭐를 보다죠. 그래서 외투를 봐라. 코트 아니고 코트 아니고 coat, coat. 오, 우 발음이 우가 들려야 돼요. Coat 하고 coat 하지 않고 여기 스타카토 찍으셔야 돼요. Coat 두 가지죠. 오, 우 발음 하시면서 트 하지 말고 coat 하고 스타카토 찍으시라는 거. Coat. 이것도 일 강, 이 강 이럴 때 했어요. 그래서 그게 조금 미, 예, 조금 좀 미비하신 분은 또 따라 하세요. 그리고 나 이거 완전 자신 있어 할 땐 넘어가세요. Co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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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투, coat, coat. Look at the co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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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at, coat. Look at the coat, look at the coat. Look at the coat, look at the coat, coat, coat 하셔서 따닥따닥 이십 초죠? 따라하시고 따닥따닥 따라하시고 곱하기 다섯 번 이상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해봤자 지금 발음 몇 번이에요? 발음 네 가지예요. 어, 다섯 가지인가요? 네, 오 분밖에 안 걸려요. 하나에 일 분씩. 그래서 오 분 가지고 내 인생에서 영어를 엄청 업그레이드 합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look at the coat 이렇게 되죠. It's 그것은 있다. In the closet. Closet은 붙박이장, 벽장이라고 했죠? 벽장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옷장이라고 보면 돼요. 우리는 어, 요즘 우리도 이제 붙박이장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붙박이장이 되게 편리한데 장롱을 들고 다니잖아요. 이사를요. 근데 어, 미국 문화는 장롱 들고 다니지 않고 다 붙박이장으로. 그래서 이사할 때도 우리나라보다는 단, 단출하죠. 그런데 우리나라도 요즘 이제 붙박이장으로 많이 바뀌고 있어서 네, 앞으로는 또 십 년 안에, 이십 년 안에는 장롱을 안 들고 이사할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It's in the closet 이렇게 되죠. Clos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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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oset.
옷장, 붙박이장, clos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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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oset 하셔서 따닥해서 어, 십 초 네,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따라하세요. Look at the letter. 편지를 보세요. 이렇게 되죠. letter에서 letter, letter까지 되죠. Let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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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ter. Look at the letter. Look at the letter. Letter, letter, letter. Look at the letter. Look at the letter. Letter, letter. Look at the letter. Look at the letter 하셔서 따닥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십 초 동안 왔다 갔다 여섯 번 이상 하세요. 네. 그것은 있습니다. On the table. 탁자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뭐를 보세요. 어디에 있습니다. 라는 표현을요. 쉬운 것 같지만 입으로 줄줄 안 나와요. 그래서 신나게 여러 번 따라 하셔야 되는 거죠. 여기서 끝났으면 좋겠지만 너무 간단하죠. 넘어갑니다. 네, 넘어가시면서 좋아요 지금 타임에 꾹 눌러주시는 거죠. 네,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모일 수가 있기 때문에 에너지가 넘칩니다, 여러분. 예, 같이 공부하시는 분이 많으면 에너지 넘치게 서로 좋은 영향을 주면서 예, 호떡집에 붙는 것처럼. <laughs> 네, is a pencil. Pencil이 주어죠. 이건 좀 이제 바뀌었어요, 문장이. 네, 연필이 in the book, book, 책 안에 있습니까? 하고 물어보죠. Or 아니면이에요. 혹은이 아니라 여기서는 아니면이에요. 예, 그래서 or는 혹은이라는 뜻도 있어요. 예, 혹은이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 혹은이라기보다 아니면이죠. 요거냐 아니면 저거냐, A냐 아니면 B냐 하고 묻는 거예요. 연필이 책 안에 있습니까? 아니면 탁자 위에 있습니까? 책 속에 있습니까? 아니면 탁자 위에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죠. 대답은요. It is의 줄임말이죠. 그것은 있습니다. 책 속에 있습니다. 가 되는 거죠. in은 뒤에 거 속에 이렇게 되죠. 연필이 책 속에 있어요? 아니면 탁자 위에 있어요? or를 물어보는 거죠. 네. 그래서 액센트를 예, 볼게요. Is a pencil in the book까지 의문문이었어요. 책이 아 연필이 책 안에 있습니까? 하고 물었어요. 근데 아닐 수도 있거든요. 생각해 보다 보니까. 그래서 or on the table 하고 이렇게 묻게 돼요. 이 빨간 거 이건 중요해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쓴 거예요. 예. 그래서 연필이 책 안에 있습니까? 까지는 보통 의문문이었는데 or가 들어가면서 어떤 의문문이 됐어요? 선택 의문문이 됐어요. 예. 선택 의문문은요. A냐 B냐 하거든요. 그럼 대답을요. 아니다, B다. 말이 안 되죠. A니 B니 그랬더니 아니야 B야. 말이 안 되죠. 선택 의문은 yes, no 대답할 수가 없어요. Yes, no 대답할 수 없는 의문은 끝을 내려 읽어야 돼요. 그래서 is a pencil in the book or on the table? 그럼 틀리시는 겁니다. 네, is a pencil in the book or on the table? 끝을 내리려다 보니까 이걸 또 올려야 되죠. 그렇기도 하고 책하고 탁자가 중요하죠. 여기서는요. 그래서 테이블을 올렸다가 끝을 내리라 그러니까 음, 내려주는 거죠. 그래서 이거 아주 중요해요. 이거 선택 의문 뭐죠? 액센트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이거 꼭 연습 그러니까 요쪽을 공부하실 때에는 거의 이 문장 만드시는 거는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요거 요 액센트 연습하시는 거예요. 액센트가 제대로 연습하시는 분만 제대로 공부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네. 같이 해볼게요. Is the pencil in the book or on the table? 따라 하시는 거죠. Is the pencil in the book or on the table? Is the pencil in the book or on the table? Is the pencil in the book or on the table? Is the pencil in the book or on the table? Is the pencil in the book or on the table? Is the pencil in the book or on the table? 네, 이거 따닥따닥 이십 초 정도 되겠죠? 아니면 삼십 초면 따닥따닥따닥 하셔서 여러 번 따라하세요. 이거 억양 중요합니다. 요것 때문에 요쪽을 연습하시는 거예요. 선택 의문 앞으로도 또 나오겠지만 몇 번 안 나와요. 그러니까 나올 때 예, 제대로 이렇게 올리는 거, 이, 이런 그 느낌을 아셔야지만 긴 문장 나중에 점점 레벨이 올라갈수록 긴 문장이 나오잖아요. 예, 긴 문장 나올 때 내가 자연스럽게 영어스럽게 예, 맛깔나게 영어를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어, 기초를 잘 잡아두세요. 넘어갑니다. 다 똑같아요. 네 문장에. 레코드 플레이어가 주어져. 네, 레코드 플레이어 아까 전축이라고 했죠. 레코드를 음반을 돌리는 기계. 그래서 네. 전축이 on the chair, 의자 위에 있습니까? 아니면 탁자 위에 있습니까? 대답은 그것은 탁자 위에 있대요. 뒤에 거죠. 네, 그래서 요거냐 아니면 요거냐 해서 어, 아니야 이거야 대답할 수 없다 그랬죠. 네, 선택 의문은 yes, no 대답할 수 없으니까 끝을 내려 있는다. 그래서 어, 이것도 어떻게 해요? Is the record player on the chair or on the table? 이렇게 됩니다. Is the record player on the chair or on the table? 이것도 연습 많이 하세요. 네. 넘어가죠. 네. Is the coat, the coat 주어죠. 아까 연습하셨죠? Coat 한다 그랬죠. 코트 아닙니다. Is the coat in the closet? 이렇게 되죠. 코트가, 외투가 closet, 옷장에 있습니까? 아니면 의자 위에 있습니까? 그랬더니 그것은 옷장에 있습니다. 제대로 걸어 놓은 거예요. 옷장 안에 있습니다. 옷장은 속에 있는 거고 의자는 위에 올려놓는 거죠. 그래서 Is the coat in the closet or on the, or on the chair? 이렇게 되겠죠. 네, 그래서 뭐 눈에 탁 띄게 <laughs> 빨간색으로 Is the coat in the closet or on the chair? 이렇게 됩니다. 네, 그래서 yes, no 대답할 수 없습니다. 내려가죠. 어, 그 다음 문장은 the book이 주어죠. 책이 on the chair, 의자 위에 있습니까? 아니면 탁자 위에 있습니까? 답은 그것은 탁자 위에 있습니다. 가 됐죠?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네, 액센트가 중요합니다. Is the book on the chair or on the table? 이거를 연습하시는 거죠. 네, 그래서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 억양이 되게 중요합니다. Is the pencil in the book? 어, 다시. Is the pencil in the book or on the table? Is the record player on the chair or on the table? Is the coat in the closet or on the chair? Is the book on the chair or on the table? Is the pencil in the book or on the table? Is the record player on the chair or on the table? Is the coat in the closet or on the chair? Is the book on the chair or on the table? 네. 하셔서 따닥따닥 하시면은 이십 초나 삼십 초 따닥따닥 따닥 하면 삼십 초 앞으로 가셔서 따라 하시고 여러 번 왔다 갔다 하세요. 이거 액센트가 중요합니다. 문, 물론 문장이 자연스럽게 빨리빨리 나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문장을 내가 알고 있는 것도 그리고 이, 내 입이 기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거 이번에는 액센트가 관건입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음, 네. 오늘은 음, 간단한 것 같지만 네, 두 가지 표현을 하는 건데 이 두 가지 표현은 자다가 깨어나도 줄줄줄 할 수 있도록 네, 또 요즘 신나게 따라 읽으시는 분이 많아지는데 네, 점점 신나게 많이 많이 따라 읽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